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여섯 살 하민입니다. 어, 저는 자기 관리를 되게 잘하는 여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약간 아나운서형? 약간 커리어우먼 같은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첫인상이요? 처음 봤을 때 너무 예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되게 어리시고 예쁘시구나 라고 생각을 가졌었어요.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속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샛별 신녀입니다. 네.
평소에 소개팅 좀 자주 하시는 편이신가요?
어, 몇 번 못 해봤어요. 저 모태솔로고. 네. <laughs> 원하는 이상형은 어, 좀 대화가 잘 통하고 재밌고 음, 좀 다정한 사람?
아, 이거 오다가 <laughs> 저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시는데 오래 걸리...
아, 네. 저는 이제 어, 서울에서 지하철 타고, 네.
아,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면목동이요.
아, 면목동에서 오셨구나.
네. 음, 네.
멀리서 오셨네요. 저도 하남에서 <laughs> 네, 하남에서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하남에서. <laughs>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스물일곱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저는 궁금하진 않으세요?
네. 아, 몇 살, 아, 올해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음.
저는 한 서른여섯.
아, 서른다섯.
<laughs> 몇 살로 보이셨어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아, 진짜요?
한 서른셋 많으셨다. 좀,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정도로, <laughs> 네. 저는, 네.
저도 예, 한 이십 대 초반?
네. 이십 대 초반이요?
예, 그렇게 봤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소개를 해준다고 어, 소개 이렇게 해볼래?
네.
라고 얘기가 와가지고 어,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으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예, 생각해서 음, 근데 오셨을 때 딱 보고 어, 되게 동안이시다, 깜짝 놀랐다 딱 <laughs> 예, 얘기 들어가지고 예.
음, 아, 아,
뭐 취미 이런 게 있으세요?
저는, 어, 일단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음, 취미가 딱히 있지는 않은데, 영화 보는 거?
음.
네, 그 정도?
어, 집순이.
네, 저는 좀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좀 사람 만나고 노는 걸 <laughs> 별로 안 좋아해서 좀, 네, 집에 있는 편이에요, 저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저는 박돌이라. <laughs> 그래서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어, 운동이요?
예, 수영이나 아니면은 등산 같은 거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음.
<laughs>
저는 몸 쓰는 거랑 되게 거리가 멀어가지고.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집에 있는 것도 근데 좋아하긴 한데, 어, 뭐 가급적이면 나가서 활동적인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음. 되게 좀 어, 섬세하신 것 같아요. 네. 감성적이시고 어, 좀 어, 네, 되게 착하신 것 같아요.
그냥 어, 되게 배려해 주시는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말하는데.
그러면 일은 지금 직업은 혹시
저는 지금 전도사 하고 있어요.
전도사, 전도사, 기독교요?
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왜, 옷- 혹시 기독교세요?
네. 저는 무속인인데 무속인이요.
네. 네? 무- 무속인요?
무속인이요.
그 무당 말씀 그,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아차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내가 알고 있는 그 무속인? 이란 조금 거부감?
어, 되게 음, 당황스러웠지만 뭐 다름을 존중하기 때문에 <laughs> 네. 음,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음. 아,
아.
아, 아, 아,
<laughs> 아.
음.
<laughs> 어떡하지?
전도사, 전도
<laughs> 아,
이건 언제부터 그러면 이쪽으로는 십구 년도?
저요. 십구 년도, 십구 년도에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됐거든요.
아, 네.
이제 대학원까지 나오게 됐고, 대학원에서 이제 전도사를 이렇게 하게 됐죠.
음,
그러면은 신내림을 받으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점집에서 이렇게 하시는 거 맞나요?
어, 네.
<laughs> 죄송, 죄송해요.
네.
아니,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제가 잘 몰라서 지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네, 네.
예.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아, 저희 부모님은 아직 모르세요.
부모님도 그러면.
네.
아, 네.
어렸을 때 교회도 다녀봤고, 네, 절도 다녀봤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뭔가 이제 저는 어, 신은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뭔가 그런 가치관이 성- 형성이 되면서 이제 살고 있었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신내림을 받게 돼서. <laughs>
그 두 분 오늘 그 의미 있는 선물 하나씩 저희가 좀 가져와 달라고 했잖아요.
그렇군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혹시 가져와 주셨나요?
네, 저는 네.
<laughs> 저도, 저도 가져왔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저기 먼저 우리 어, 남자분부터 의미 있는 선물 먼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근데 제가 이걸 드려도 <laughs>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누가 나올지 모르고 이제.
네.
뭐 십자가 혹시 성경책, 뭐 십자가 혹시 성경책, 아, 성경책.
네. 네. 저는, 아, 정말 진짜, 아, 이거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 가져왔는데, 혹시,
네.
아, 책의 제목이 용서.
네. 어, 아니에요. 그냥 성경책이고 그냥 디자인된 거입니다.
아, <laughs> 아, 아, 제목이 저는 또 용서인 줄 알고.
네.
네.
네. <laughs> 마음이 허할 때 한 번씩 보시면 네, 네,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음이 화할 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조금 당황스럽긴 했어요. 네. 상대방의 신앙심과 그런 어떤 믿음이 담긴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네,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네.
어떤 선물 가지고
저는, 어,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laughs> 꽃 선물을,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어, 아, 제가 너무 미안해지는데요.
음. 아, 괜찮아요.
내가 함부로 대하지 않고 아낄 수 있는 거, 그것을 생각해보니까 성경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성경책을 줬는데 제 잘못인 것 같습니다. 그걸 줬던 건. 학교도 원래는 연극영화과를 먼저 나왔어요.
아, 연극 영화과요?
예. 그래서 배우 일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네. 아, 전도사가 되시기 전에 되게 직업이 되게 다양하셨나 봐요.
예, 배우예요. 예.
네.
배우였다가 또 뭐 다른 일도 하고.
혹시 어느 한 파트 정도 연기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저요? <laughs> 여기서 연기를 보여드릴 네.
네.
아, 이거? 어, 내 취미인데 무언가를 잊어버려야 할 게 있으면 이렇게 해. 음, 왜 그런 거 있잖아. 집에 가져가긴 싫고 버리자니 마음에 걸리고. 하지만 꼭 가져가야 될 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여기 꼭 버려야 하는 곳에 같이 버려두는 거야. 그리고 잠시 잊고 놀다가 집에 갈 때쯤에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 맞다. 깜빡하고 두고 왔네.
아.
그럼 진짜 잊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 뭔지 알겠어요? 이거 대사?
<laughs> 아니요.
그러면요?
<laughs> 이거 지금 여기서 뭐 갑작스럽게 창의적으로
한 거예요.
하신 거예요?
<laughs> 네.
네. 원래 하셨던 게 아니고.
그쵸. <laughs> 갑자기 하라고 해서.
네. 아, 아.
네.
계속 배우를 하셨어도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왜? 네, 네.
제가 괜찮을까요?
네, 네.
배우로 <laughs> 잘 이렇게 갈 수 있을까요?
아, 그래도 뭐 갑자기 뭐 이렇게 하는 게 쉽지는 않으니까. 네.
음, 혹시 무속인 하기 전에는 혹시 꿈이 다른 꿈이 있었어요?
네. 저는 원래 미술을 전공을 했었는데, 네.
어,
어, 유치원 때부터 계속 그림을 그리고 이제 미대 입시를 하고 미대를 가서 네, 졸업을 했는데 이제 어, 졸업하고 뭐 해먹고 살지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저는 음, 뜻하지 않게 이렇게 신내림을 받게 돼서 그 전에 이제 하던 일에 대해서는 더 이상 미련은 없어요.
음.
너무 질릴 때까지 제가 음, 많이 했었어서.
음.
그러면 우리 저기 여성분께서 그림을 좀 그리시니까 우리 남성분 얼굴 좀 좀 그려주세요.
네. 설마 지금 여기서요?
네.
<laughs> 아, 근데 제가 그림을 안 그린 지 좀 오래돼서 어떻게 그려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네.
아, 아니요, 아니에요.
자, 공개해 주세요.
<laughs> 오, 되게 잘 그려주셨는데.
좀 마음에 드시나요?
우와. 네. 어, 여기 사인해 주세요. 네, 이름이랑 사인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인이, 제가 사인이 뭐 따로 있진 않은데, 네.
네, 이름이라도.
네.
와. 그럼요. 이래야 딱 그림이 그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어, 저 이거 그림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좋은 선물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잘 간직하겠습니다.
네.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예쁘고 어, 되게 잘 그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왜 그림을 안 하시지? <laughs> 네, 실력이 되게 있으신데 왜 안 하실까? 되게 감사했어요.
자, 나는 오늘 앞에 계신 여성분을 처음 뵀을 때 첫인상이 너무 좋았다. 말씀해 주세요.
네, 좋았습니다.
아, 네. 네, 좋았다. 아, 참았나요?
아,
네. 아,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어, 아니,
네.
거짓말이셨구나.
진짜 좋았는데.
네.
어, 진짜 좋았는데요?
거짓말이셨구나.
어, 진짜 좋았는데 이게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앞에 계신 남성분을 처음 봤을 때 첫인상이 싫었다. 오엑스.
X.
눌러주세요. 싫었다고 했습니다.
<laughs>
어?
싫었다.
어, 아닌데?
첫인상 싫었습니다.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 어디서 산 거예요?
아, 아, 어제 사신 거구나.
대화하면서 단 한 번이라도 설렘을 느낀 적이 있다.
네, 있습니다.
어,
네.
음,
어.
네.
음.
단 한 번이라도 설렘을 느낀 적이 있다.
있다.
참은 건가요? 전기 참은 건가요?
아, 이게 전기가 안 와요.
모르겠어요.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런 건지 소개팅 하는 동안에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기준이 딱 있거든요. 그 쌍꺼풀이 없거나 속쌍꺼풀이어야 되고 저보다는 키가 커야 돼요. 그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laughs> 꽃 선물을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